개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성일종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부평을 박선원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12월 3일, 2024년 12월 3일 실제 계엄이 이루어지기 세 달 전에 발의해서 우여곡절 끝에 상정된 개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난 2024년 12월 3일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던 계엄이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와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계엄을 막기 위해 거듭 간곡히 요청도 드렸고 경고도 드렸습니다만 돌아온 것은 괴담, 정치선동, 가짜뉴스라는 비난뿐이었습니다. 심지어 계엄을 하게 되면 김정은만 행복하게 되는데 그런 걸 하겠느냐라는 국가안보실장, 당시 국방장관의 말씀도 있었지요. 당시 국방장관은 대한민국에서 계엄이 가능하겠느냐, 군이 따르겠느냐, 나라도 막겠다 라면서 조롱하는 듯한 호통까지 치셨지요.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계엄사령부 포고령 제1호는 국회와 정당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지했고, 대통령은 국회에 출동한 계엄군에게 문을 부숴서라도 안에 있는 인원을 끌어내라 라고 지시했습니다. 저희는 죽어도 본회의장에서 죽겠다는 각오로 국회로 달려갔으며 간발의 차이로 간신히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만, 만약 그렇지 못했다면 지금 우리는 전혀 다른 대한민국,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 여러분, 프랑스, 독일, 영국, 미국 등 해외 선진국들은 계엄 선포 시에 의회의 동의를 받도록 하는 등 강력한 통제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계엄 선포 이전, 이후 양쪽 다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 입법례를 반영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다시는 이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이번과 같은 계엄이 불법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미래의 대한민국이 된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은 더욱 튼튼해질 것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군을 지휘하는 지휘관들과 군 장성, 심지어 현장에 있는 현역 군인들까지도 모두 국민의 군대로서 나라를 지키는 데만 전념한다는 자부심이 더욱 커지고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먼저 그래서 저는 전시가 아닌 경우에는 계엄 선포 전 국회의 사전 동의를 의무화했습니다.
다시 한번 거꾸로 말씀드리면 북한이 제2의 남침을 한다든지 그래서 대한민국이 정말로 단 한 30분, 1시간도 지체할 수 없는 전시라고 하는 경우에는 제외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시가 아닌 경우 계엄 선포 전 국회의 사전 동의를 의무화했습니다. 다음으로 계엄 선포 후에 72시간 이내에 국회의 사후 인준을 받도록 했습니다. 끝으로 지금 합참에서 발행한 계엄 실무 편람에도 분명히 되어 있듯이 입법부는 계엄의 대상이 아닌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체포 구금된 국회의원의 계엄 관련 표결이라든지 계엄 관련 중요 결정사항을 해야 할 경우에 본회의에 참석하는 것을 보장하도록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12월 3일 계엄 당일 수많은 시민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불법 계엄에 여러 가지 종류의 장갑차로 보이는 장비까지 동원되었고 다양한 종류의 무기가 동원되었습니다. 약 20만 발의 무기 총알이 불출되었습니다. 국회 앞에서 그러나 시민들이 계엄군 출입을 저지했습니다. 일상을 뒤로한 채 밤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셨습니다. 이제 국회가 응답해야 될 때입니다. 아울러서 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 우리 국방이 더욱 튼튼해지고 우리 군이 국민의 군대로서 국방에만 전념할 수 있는 기회를 더욱 강화하자. 대신에 적의 기습 도발과 같은 전시에는 예외라 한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따라서 제가 제안하는 것은 매우 합리적이고 합법적이며 근거 있는 제안이다라고 감히 요청드리오며 상임위원회에서 심의를 시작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의원이 발의한 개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원안대로 심사 의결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